하지만 남편에겐 가장 달콤한 술 맛일 겁니다.
날가 저는 내 말 맞춰주고 또 이렇게 내 맘보다도 식구만 다 맞춰주려고 애를 쓰니까네.
애주가 남편에게 맞추기 위해 술을 빚어온 지도 십 년.
아이고 힘든다.
정임 씨가 이토록 열심히 술을 빚는 것은 이 술이 남편의 건강을 지켜줄 거라 믿기 때문입니다.
이제 이거 막 술, 술, 술끼리 놔둬야 된다. 두고. 이거는 냉장고 들어갈 데도 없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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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래 놔두고.
아내는 막걸리를 부적마냥 집안 곳곳에 두는데요. 정임 씨가 이렇게 남편을 지극정성으로 챙기는 건 가족을 잃었을 때의 상처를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팔남매 우로 막 다 보내버려. 엄마 이거 키울 줄은 몰라. 그래 아프, 아프고 막 바람으로 가 아프고 뭐 못 잡을 수가 없더라고 그때. 요새 약, 요새 같이 약도 저, 그래 못 마음대로 못 줘도 먹였고 돈도 없고 이거 살아 뭐. 살아 있었으면 가들이 나가가 다 벌어가게 아니 사지 뭐. 내가 있고 못 살아 그치. 까 죽으는 생각지 말자. 난 극하고 살아. 생각하면 뭐래. 내 눈앞에가 안 비치는 거.
정임 씨는 여덟 명의 아이 중 절반인 넷을 홍역으로 잃었는데요. 사실 지금까지도 가슴이 아립니다.
어이구. 둘째 놈 요거라. 야가 야가 둘째 놈. 요건 우리 딸이고, 요거는 이제 둘째 아들이고. 우리 야가 보고 싶다. 니 보고 싶다.
바삐 사느라 제대로 내주지 못한 엄마의 품. 살아남은 사남매 중 연락 두절인 둘째 아들. 그저 시간이 다하기 전에 다시 한번 보고 싶을 따름입니다. 다음 날 아침, 손님이 오신다는 소식에 정임 씨가 솜씨발이를 합니다.
달백산대 이어가지고 뭐 뭐 건강도 좋아지고 암도 안 걸렸고 산다를 그저 이 싸우고 <laughs> 싸워 싸우고 살아도 아프지는 않아야 될 거 아니라. 이거 여뭐 식은 땀이 나는 게 없어져. 땀이 그래 안 나. 우리 영감이 막 땀이 막 어, 옛날에 저막 옛날에 굶어 굶 굶고 커가지고
닭 속에 몸에 좋다는 약초를 꾹꾹 눌러 담아주고요. 그걸로 부족했는지 육수에도 대추와 약초를 넉넉하게 넣어주었습니다.
건강이 좋은 게.
음식 하나를 하더라도 건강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아내 정임 씨인데요. 소중한 사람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정성. 조용하지만 묵직한 사랑입니다. 드디어 백숙이 완성됐는데요. 그 맛이 어떨지 궁금합니다. 때마침 손님들도 도착했고요.
밖에 들어가도 안 올라가도 전화 두 번.
아, 죽이만. 죽이 뜨끈뜨끈 해야 된다.
음, 그게 그, 그,
우리 아저씨 술을 자세야 되는데 뭐.
어,
그래도 술 했나?
집에 했는데 그래 또 저기 약술 또 했잖아.
음, 잠깐 해보자.
술 주전자 좀 그 저기 아재 좀 가져와서 힘들어가지고 이거를 힘들어 왜 사노 그지?
그걸 형님.
술잔 이거 맞다.
술 잔도.
자는 게 많이 갖다 놨네.
에이구 내가 힘들어 못 살아. 또 또 술.
나만은 쑥스럽다.
이거는 약술임 때문에.
정도 막을 즐긴다 아니야.
돼요.
약술 이게 뭐 약이다.
정임 씨가 직접 만든 술은 손님들에게 항상 인기가 많습니다.
형님 같이.
나 한 먹었다. 자 건배.
아, 좋은 할머니지만.
건강해서 건강해가지고.
그래 모두 건강해라.
그래.
이 약술
예.
새해 복 많이 받고
먹고 약죽 먹고 너 건강해라.
예.
오늘 어, 오늘 제 집에 가자 잡수지.
아프지 마라. 맛있다. 내가 해건도 오케이 술이 맛있다. 그지?
달짝지근한 맛있다.
이거 먹어 내가 병원 안 가잖아.
사람들은 아직도 이렇게 건강해진 종철 씨의 모습이 믿기지 않는다는데요.
어제 아, 우리 아들 차 타고 가가지고
지금은 건강 완전히 좋지요.
그때 뭐 그 이물지물 이물지물 한 개 집어 와가지고 있었지.
그땐 진짜로 아주님, 아주님 진짜로 저승 가는 줄 알았는데 진짜로. 지금은 건강 많이 좋아졌어요.
뭐 일도 많이 하시고 이제 괜찮아.
일도 많이 하고 뭐 술도 잘 잡수고 나무도 잘하고 뭐 다 좋지.
나 이거면 돼.
자, 이거 줄게.
지금 부부가 함께 있다는 것.
이거 안 더 받아.
그것은 아내가 만들어낸 기적입니다. 정성 가득한 아내의 음식 덕분일까요? 종철 씨가 장작 폐기에 나섰습니다.
굵어가지고 왜 안 돼.
젊을 때는 젊은 장계 하루 한 단어 패. 젊을 때는 그랬지. 옛날 그래가 나무 장사. 하루 패마 저 한 단어 한 단어 패었어.
문득문득 떠오르는 젊은 시절. 사르르 사라진 그 추억이 아쉬운 요즘인데요.
많다 이거.
아내는 그런 남편을 위해 또다시 뭔가를 준비합니다.
할밤 이리 발라줄까?
아, 말라 나는
<laughs>
아프다디 뭐 젊어질라는 것 같아.
아이고 예. 젊어지면 뭐
속으로 다 서가지고까지 그
바로 막걸리 팩인데요.
말라 나는 말라.
좀 발라주시다.
그래도 한 가지, 그 시절 풋풋했던 마음은 기억이 나겠죠.
시집은 한 번, 한 번 왔는 것도 못 설라는데 시집이 뭐로?
한 번 더 가면 한 번 더 가면 더 좋잖아.
시집이 뭐로? 시, 시소리 지긋지긋하다.
한 번 가는 건 어디 가고 두 번째 가야 좋다.
여보 날 좀 보세요.
그래 발라가지고.
동지서들 꽃 본 듯이 날 좀 보세요.
아휴, 아까 아파도 좀 다니면 그것도 아프게. 그리고 이리 놓으시 봐 치우치우 하도 좋다.
좋아, 오케이. 그, 그거 대응하 찌지면 좋아하고 막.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지금처럼만 함께 웃으며 살기를. 육십 년 부부의 바람은 그것뿐입니다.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술 빚는 아내의 간절한 소원일 테죠.
바람이 요거리 차다.
여전히 분주한 정임 씨. 자녀들에게 전해줄 음식을 잔뜩 만드는 중입니다.
이거는 묵 만들어. 묵. 매물, 매물묵. 쌀쌀떡 사세요. 매물묵 사세요. <laughs> 그러잖아. 야, 노래는 해요. 뭐 아들 또. 또 가져가고, 저기는 가져가고, 먹고. 그래, 한다고 두 대 했다. 내가 농사 짓는 게 있겠네. 사가지고 하면 또 뭐 하지?
뭐든 챙겨주지 못해 안달인 아내가 남편 종철 씨는 불만입니다.
분단에서 그 꼬치를 좀 붙여달라고 하는데, 그냥. 옆구리, 옆구리 하지.
뭔지 또 졌네 했네.
우리서 뭐 오해할 수가 없잖아.
주소 주소 연구가 그냥 분다 분다 그냥 분다에 뭐 가나? 몇 동 뭐 뭐 뭐 가? 아들 가져가면 가는 게 뭐가 가고 왜?
있는 것을 다 내어주어도 더 주고 싶은 것이 부모의 마음.
교문 앞에도 못 가봤니 이 양반. 이 계골에서 제일 제일 못 배.
나는 나는 일곱 살 여덟 살 나는 게 지게 좀 해. 그 따듬으면 주면 지게 가지고 남하러 간대. 자네 학교 간. 우리 동네 그런 사람 많아. 형, 형을 같이 하고 동산 못 갔니 많아.
부모가 바가지고 얻어먹을 한 게 돼도 아들 학교는 쉬게 되는데 그 짓을 못해.
그 정성을 누구보다 잘 아는 건 남편인데요.
천은 하늘이고 천 지는 지는 땅이다 마. 내가 그래 안 배워도 천재 한번 자랑하면 하이 없어. 끝도 없어 없기는.
막내 아들네가 찾아왔습니다.
아이고 우리 손자네 오나.
소박한 시골 밥상이지만 항상 그리웠을 엄마의 손맛. 바쁘게 사느라 반년 만에 보는 아들의 얼굴과
그런 것도 만들어가지고
저 그래 보호하게 돼.
그리고 훌쩍 자란 손자들까지.
그 가물에 그 손자들 오면 이쁘고 다, 다 이쁘고 좋아. 전부 다 일하는 게 내한테는 효자래.
어색함도 잠시 술 한잔에 옛 추억이 새록새록 떠오릅니다.
이, 이거 약술 때문에 우리, 우리 막내 아들 한 잔 먹어라.
양남이 가지고 하는 게
나무, 엄나무하고 만 먹어.
플레브 그래.
묵 먹어라. 그럼.
그 맞아.
그래 그만 그런지 먹나?
어우, 전에보다 맛이 완전 틀리네.
응? 저래보다 틀려.
술 같지가 않네.
어, 달큰한 게 맛있더라 내가. 여, 엿가리 였고 술약은 안 였고 엿가리 였고 누룩하고 이래 섞어 놨더만.
좋은 재료를 많이 써서 뭐 직접 정성 들여서 담그셨으니까. 그리고 일반 양조장에서 파는 막걸리 뭐 이런 거하고는 차원이 틀린 거니까, 알코올 도수만 높여서 파는 거랑은 집에서 직접 발효시켜서 한 거기 때문에 정말로 그게 약 아닌 약이겠죠.
이 아저씨. <laughs>
막걸리 밤은 모처럼 집이 꽉 찬 느낌입니다. 다. 다음 날 결국 병원을 찾아간 정임 씨인데요.
이 엉덩이가 그만 여 노는 여 노는데 여 여기 여기 이쪽 왼쪽이가.
어느 어느 쪽 왼, 왼쪽 왼쪽 엉덩이가 언제부터 아프셨어?
예. 한번 약 좀 먹고 좀 가끔 가끔 비쳤는데 어 어제 들어서 막 그만 또 각자 못 쓰네. 엉치가 여기.
엉치만 아프시고 허리는 안 아프시고?
좀 아프지 마.
어제는 엉덩이 부분이 움직이기 힘들 만큼 아팠습니다.
엑스레이를 한번 찍어보시면
대체 무슨 문제가 생긴 걸까요?
신경이 요래 보면은 요, 요, 요 밑에가 좀 많이 눌려 있거든. 요 신경이 척추가 이렇게 좀 틀어져 있어 가지고 퇴행성 변화들이 있어요.
예? 막 연무지박도 먹으려고 막 기댕겼어. 기댕기 낭패래. 낭패래 참.
집안에 들어서는 것조차 힘겹습니다. 그렇다고 마냥 손 놓고 있을 순 없는 법. 정임 씨 이불 솜을 갈아 끼우려 하는데요.
눈도 참. 이거 밝은 대낮에도 얼른 안 들어가. 이 걸어가요. 어제 깨면 <laughs> 어제 깨면.
문득 내겐 익숙한 것들이 까마득한 과거처럼 느껴지는 순간이 있습니다.
요새 사람들에서 얼마나 사기죠. 이불 뭐 시치나 뭐. 옛날에 맹잎을 막 재물 받아가지고 쌈마 써가지고 풀해가지고 우리 세대는 그래 살아.
실조차 잘리지 않는 낡은 가위.
옛날에 할바 이발하던 이발하던 까지. 아, 안 들어 이제는. 그것도 나이 많아가지고 안 들어.
물건들조차도 부부와 함께 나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괜스레 울적한 아내 정임 씨의 마음. 그걸 눈치챈 남편 종철 씨가 꽁꽁 숨겨온 선물을 꺼내드는데요.
이거 한 마리 주려고 했어. 내가 아래 사다 놨어. 엄마 여봐.
예.
내가 인물락을 해준다.
이물.
나 써,
무뚝뚝하기만 하던 남편이 선물을 준비하다니요.
가져가지.
보고도 믿기지 않을 지경.
이거 먼저 내 마음에 속 도는 거 샀다. 자, 그 요래 손, 손 잡고 우리 재밌게 그래. 우리 자식들.